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가 광야를 걸어갈 때마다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는 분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아, 이곳이 광야구나 라는 것을 느낄 만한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확신, 우리 하나님 앞에 그것을 붙들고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어떤 것을 넘어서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주님이 나를 도우신다 라는 그 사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51절까지의 말씀 다 읽지 않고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그리고 51절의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을 읽고 그리고 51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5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아멘. 민수기 26장은 민수기라는 이름의 그 의미이기도 합니다. 1장과 26장이 두 장에 걸쳐서 민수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 이름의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민수기라는 말은 사실은 이제 우리말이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고 영어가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지, 원래 그거는 히브리 성경에서 원래 그 제목은 다릅니다. 원래 제목은 첫 글자를 그냥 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라는 것은 지금 이제 우리 성경이 갖고 있는 이런 이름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민수기는 사람의 숫자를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숫자, 백성의 숫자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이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 민수기 1장의 말씀하고 26장, 이 두 장의 말씀이 됩니다. 민수기 1장의 말씀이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다음에 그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었는가라는 걸 우리에게 사람의 숫자를 헤아렸던 것이 1장이었다면 오늘의 말씀, 요 26장의 말씀은 이제 이집트에서 나와서 그리고 광야에서 1세대가 죽고 그리고 2세대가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 들어갈 때의 숫자가 몇 명인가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혹시나 여러분 1장에서 나타나는 숫자를 혹시나 기억하십니까? 이런 거 기억 못 하셔도 상관없지만 어쨌든 그 숫자가 얼마였나 하면 60만 3,550명 아니면 60만 5,330명, 어쨌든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제 1장에서 나타나는 사람의 숫자였습니다. 60만 명을 조금 넘기는 숫자. 근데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을 바라보면 역시 60만 1,730명, 60만 명을 조금 넘기는 숫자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조금 줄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1,820명 정도가 줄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숫자가 그대로 유지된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전체 60만 명 중에서 1,800명 정도가 줄었으니까 원래 있던 숫자가 그대로 유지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원래 숫자가 유지되었다라는 사실 자체가 너무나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38년을 광야에서 지금 방황하면서 고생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불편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백성들은 전쟁을 참 자주도 치렀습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과의 전쟁을 치렀던 일들이 잦았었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우리가 본 것만 해도 몇만 명씩 죽은 일들이 우리는 성경 안에서 비일비재하게 보았던 것이 민수기에서의 스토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 속에서도 그리고 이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그들의 숫자는 그대로 유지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왜 이들이 이처럼 숫자가 유지되었을까? 그 이유는 분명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숫자가 그대로 유지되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범죄하심으로 징계하시기도 했었습니다. 그들의 범죄의 징계로 인해서 그들 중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버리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징계도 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걸. 그때 있는 사람들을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하셨으면 더 좋았을 걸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면 금방 압니다. 징계라는 것이 왜 필요한가라는 걸요. 여기서 말하는 징계라는 것이 이렇게 매를 들어서 때린다라는 의미의 징계라면 우리가 미국에서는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삶의 방식을 통해서 자녀들을 징계하는 일이 그 자녀들의 삶을 얼마나 자라게 만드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신 이 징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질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숫자는 똑같지만 하나님께서 숫자를 똑같게 만들기 위해서 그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은혜를 베풀고 보호하셨다는 사실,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는 또 하나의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모습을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실 것이다 라는 이 소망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이들을 그냥 오냐 오냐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있는 것들 다 그냥 채워주면서 이들의 숫자를 유지시킨 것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징계받아야 될 때는 징계하시면서도 이들을 끝까지 보호하셨다는 그 사실 속에서 우리는 우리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시작하면 우리들 안에 있는 어떤 숫자적인 면들은 동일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그것이 질적인 면이 어떻게 변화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들의 내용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계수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남아있는 사람은 딱 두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를 포함하면 세 사람이었겠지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숫자에 들어가지 않던 자손들이 새로 숫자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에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자기가 들어갈 땅을 보면서 그들을 바라보니까 거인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우리는 저기 가면 다 죽습니다라고 이야기하던 사람들은 이제는 모두 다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전쟁 앞에서 두려움에 떨면서 내 삶을 가지고 내 삶에 갖고 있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의 전쟁으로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던 사람들 이제는 모두 다 없어졌습니다. 그들 안에 질적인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이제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대로 싸우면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용사들이 그 안에서 세워졌습니다. 똑같은 숫자이긴 하지만 그들의 안에 있던 그 질적인 변화는 우리가 이전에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변화를 가지고 왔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완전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 겁니다.
세대교체가 이전에 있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세대교체가 아니라 이전에 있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이전에 있던 모습과는 완전히 새로운 세대교체가 이루어졌다라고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살아가는 교회들마다 다음 세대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한국에 갔더니 미국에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에 있는 교회도 동일하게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웬만큼 큰 교회들도 무엇이 없냐 하면 이 유년부가 없다, 중고등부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참으로 자주 듣게 됩니다. 교회들을 이야기하면 교회들은 나이가 든 분들이 모이는 곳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 따님을 방문하실 때마다 우리 교회를 출석하시는 우리 서찬우 장로님 가족을 부부를 만나다 보면 이 호산나 교회라는 교회가 제가 정확히 그건 하지 않았지만 10,000명 정도 되는 교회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 10,000명 정도 되는 교회인데 그 10,000명 정도 되는 교회에 아기 하나가 태어나면 온 교회가 그렇게 신기해한답니다. 그럴 만큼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걱정들은 정말 모든 교회가 가지고 있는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인구 자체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인구 자체가 줄어들기도 하지만 특별히 젊은 세대는 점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 사회를 변혁하고 사회 안에서 새로운 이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던 그런 시대는 이미 지나가 버린 것만 같습니다. 이전에 있던 것들을 답습하고 내가 거기에 꽉 묶여가지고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세대들, 젊은 세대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다음 세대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는 교회를 생각하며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부모들이 내려주었던 전통이 아닌 하나님의 복음에 매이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좀 전폭적으로 지지해주는 삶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이제 그렇게 자라서만은 안 되지만 우리가 함께 자라가는 하나님의 교회, 함께 부흥하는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기틀은 닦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미국이라는 이 땅에서 한인 이 이민자들, 어떻게 보면 이민자들이잖아요. 그렇죠? 한인 이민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의 바탕을 세워나가고, 그리고 그 한인 이민자들 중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을 향한 끝없는 이 소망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 소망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만들어진 하나님의 교회가 질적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이 질적으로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이전에는 메뚜기 같이 보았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이 용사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그러한 삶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만 이 세대를 이해하고 이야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새로운 세대를 키워내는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기틀은 갖추어간다 라는 것을 요즘에 하나님 앞에 바라보면서 참 감사하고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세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각 교회가 새로운 세대들로 가득한 교회가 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숫자적인 면에서 조금은 줄었지만, 이전에 60만 3,550명에서 60만 1,370명이 되었으니까 조금은 줄었지. 그럼에도 그들의 삶에 있었던 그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났던 이 세대 교체가, 진정한 세대 교체가 하나님 우리의 교회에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교회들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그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의 마음 깊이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을 내가 살아갔던 삶 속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새로운 세대들을 향한 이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제는 더 이상 메뚜기처럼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삶을 바라보면서 두렵다, 무섭다, 걱정된다 이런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전쟁을 맞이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기도로 우리 오늘 하루를 좀 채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용사로 변화하고 용사로 변화하는 우리의 새로운 세대들을 하나님 앞에 낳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좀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하나님께서 이곳도 정말 좋은 예배의 자리이지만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리를 좀 더 열심히 찾아보고 그리고 그러한 자리를 주십시오라고 입만 벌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한 걸음 앞서 나가서 찾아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공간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와 한어부와 영어부가 주님이여 정말 이 아부의 세대와 그리고 자녀의 세대가 하나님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이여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 메뚜기가 아니라 용사로 변화하며 하나님 우리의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늘상 교체되며 살아가는 것이 부족하지 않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옵소서. 꿈을 꿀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부터 10년 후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 것인가, 그것이 기대가 되고 꿈이 될 수 있는 20년, 30년 후에도 40년 후에도 시온영락교회가 이곳에서 아름답게 남아있을 수 있는 그 꿈들이 하나님이여 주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며 이곳에 여전히 힘있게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소망이 하나님 우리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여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